우리 수많은 인간관계들이 있습니다. 나가면 나와 관계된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목적은 우리로 하여금 축복의 통로를 삼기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이는 복을 유업으로 받게 하려 하심이라. 부름을 받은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삼으시고 더 큰 하나님의 복을 유업으로 이어가도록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다는. 그러니 저와 여러분 어떻게 살까요? 축복하며 사는 성도다운 성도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함께하는 것. 이 좋은 인간관계는 어디에서부터 출발하냐 하면 함께하는 데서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함께라는 단어가 얼마나 좋습니까? 임마누엘, 이 단어 참 좋아하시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뜻이에요. 임마누엘. 사람과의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군가가 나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면 이 힘이 나요. 인간관계의 기본이 어디에 있습니까? 마음을 높은 데 두기 시작하면요, 그 관계는 좋아질래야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마음을 같이 해주는 거, 공감해주는 거. 누군가가 나와 마음을 같이 해준다라고 하는 게 인간관계의 참 중요한 요소라는 거죠. 저는 우리 불꽃교회 성도님들이 성도다운 인간관계를 통해서 함께하는 자, 화목해하는 자가 되어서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되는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도다운 인간관계는 용서하면서 선하게 사는 거라는 거예요. 용서를 하는데 어디까지 용서해야 되느냐? 성경에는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원수까지도요. 원수까지도 용서하라는. 쉽지 않은 거죠. 그러나 의지적으로 그렇게 마음 먹고 살라. 원수에게까지도, 원수 갚는 거 하나님의 손에 있으니 원수에게까지도 너희가 원수 갚으려고 하지 말고 너희는 용서해. 이 하나님 명령이에요. 하나님 명령으로 받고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신다. 우리 마음에 품고 살지 말자고요. 예수님 이렇게 말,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너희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대요. 정말 복되게 살아가고 싶으시면 풀라는 거예요. 풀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주님의 백성으로 성도로 부르셨으니 좋은 인간관계를 맺음으로 하나님 주시는 하늘의 복을 누리면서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불꽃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